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된 최근 자료로 직거래가 아닌 중개거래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첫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광진구 자양동 현대삼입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준공 사백삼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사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삼월 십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삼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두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서초구 서초동 마제스타 시티힐스테이트 서리풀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백십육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십삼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이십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삼월 십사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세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서초구 내곡동 서초더샤포레입니다. 이천십사 년 준공 천이백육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육억 칠천구백육십사만 원에서 최고액 십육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삼월 십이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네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광진구 자양동 이튼타워리버 오 차입니다. 이천구 년 준공 이백칠십구 세대, 전용면적 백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십이억 원에서 최고액 삼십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삼월 이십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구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광진구 자양동 한강호성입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 준공 삼백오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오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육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삼월 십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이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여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서초구 방배동 방배인광 삼 차입니다. 천구백팔십팔 년 준공 삼백이십 세대, 전용면적 육십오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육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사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삼월 십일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일곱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광진구 광장동 청구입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준공 육백오십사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
칠 년 전 가격 사억 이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삼월 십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삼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여덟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광진구 광장동 광나루현대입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준공 삼백팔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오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삼월 십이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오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아홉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광진구 광장동 금호베스트빌입니다. 이천일 년 준공 이백사십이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오억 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삼월 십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광진구 구의동 래미안파크스위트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팔백오십사 세대, 전용면적 칠십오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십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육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삼월 십삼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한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서초구 서초동 서초한빛 삼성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이백육십사 세대, 전용면적 구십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팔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이십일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삼월 십칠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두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광진구 광장동 광장현대구단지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사백삼십칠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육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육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삼월 십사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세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광진구 자양동 우성일입니다. 천구백팔십팔 년 준공 육백오십육 세대, 전용면적 칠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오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삼월 십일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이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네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광진구 자양동 한솔리베르입니다. 이천이 년 준공 백팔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삼 점 삼 제곱입니다.
칠 년 전 가격 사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삼월 십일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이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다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광진구 광장동 워커힐입니다. 천구백칠십팔 년 준공 오백칠십육 세대, 전용면적 이백이십육 점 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십이억 원에서 최고액 삼십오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삼월 이십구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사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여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서초구 서초동 현대입니다. 천구백팔십구 년 준공 백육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칠억 삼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이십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삼월 십칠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삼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일곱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광진구 광장동 현대팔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오백삼십칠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육억 원에서 최고액 십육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삼월 십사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삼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여덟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광진구 광장동 신동아 파밀리에입니다. 이천칠 년 준공 삼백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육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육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삼월 십삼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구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아홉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광진구 군자동 일성파크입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준공 삼백칠십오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삼월 칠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